출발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제주마 6등급 10마리가 800m에서 승부를 겨루는 제주 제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노을소리와 1번 쌍용백호, 바깥쪽으로는 10번 흑룡정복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그 한가운데 4번 영원최고와 5번 올인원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선두권 5마리의 접전 속에 가장 안쪽에 있는 1번 쌍용백호가 빠른 출발을 계속해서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1번 쌍용백호가 선두로 계속해서 경주에 이끕니다. 바깥쪽 2번 노을소리와 4번 영원최고의 접전 두 마리 2, 3위 접전 속에 5번 올인원이 단독 4위로 뒤쫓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쌍용백호 나윤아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 이끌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 4번 영원 최고가 이제 2위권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2위권 진출했고, 바깥쪽으로 5번 올인원이 3위, 여기에 7번 거석황후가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직까지는 4위권 뒤쫓고 있는 바깥쪽 7번 거석황후입니다. 단독 선두 지키고 있는 1번 쌍용백호, 그 뒤를 쫓는 바깥쪽에 5번 올인원, 이번 경주 데뷔전인 말을 5번 올인원이 바깥쪽 역전을 노립니다. 5번 올인원 이성민 기수와 함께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안쪽 1번 쌍용백호, 그 안쪽으로 4번 영원 최고 3마리가 앞섰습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이었던 5번 올인원, 안쪽에서 버텼던 1번 쌍용백호 두 마리의 접전에서 결국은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했던 5번 올인원, 1번 쌍용백호가 안쪽에서 근소하게 밀렸습니다. 그 뒤에 4번 영원 최고가 단독 3위, 9번 사라봉과 출발대 열렸습니다. 제주의 이경주 6등급 말들의 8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한가운데 5번 중문바당, 바깥쪽으로는 9번 수방사와 7번 파벽비거, 안쪽으로는 1번 천마용사 4마리가 앞서 나옵니다. 먼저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는 1번 천마용사 문성호 기수입니다. 바깥쪽으로 2번 남조로가 전현준 기수와 함께 2위로 올라서 있고 외곽으로 9번 수방사가 3위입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인 이세신의 말 9번 수방사 바깥쪽 3위, 이렇게 3마리가 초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단독 선두권으로 격차를 크게 벌리고 있습니다. 4위권 4, 5마신 뒤에서 6번 대향연과 안쪽으로는 5번 중문바당, 3번 소나타 등이 뒤쫓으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에 버티고 있는 1번 천마용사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2번 남조로입니다. 1번 천마용사를 넘어서는 바깥쪽 2번 남조로, 전현준 기수와 함께 2번 남조로가 단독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단독 2위 지키는 1번 천마용사입니다. 3위권이 접전입니다. 7번 파벽비거와 한가운데 다시 등장한 6번 대향연, 안쪽으로는 3번 소나타, 2번 남조로와 안쪽 1번 천마용사 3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7번 파벽비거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남조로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1번 천마용사를 넘어서서 종반에는 여유있게 단독 선두였고 1번 천마용사와 바깥쪽 치고 나왔던 7번 파벽비거 세 마리가 단독 1, 2, 3위였고 4, 5위권 접전 속에 들어섰습니다. 출발합니다. 제주 3경주 5등급의 900m 승부입니다. 안쪽에 1번 거국명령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3번 장전공주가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면서 안쪽 3번 장전공주 선행, 여기에 8번 독차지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데뷔전을 우승으로 기록했던 유일한 이세마 독차지, 안쪽에는 3번 장전공주 두 마리가 1, 2위로 선두권에 나서 있고 1번 거국명령이 3위, 바깥쪽으로 4번 애조로가 4위입니다. 외곽으로 7번 백호신화가 선두권 바깥쪽에서 5위로 따라붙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6번 붉은 등불과 2번 성공승리, 하위권 10번 명품 함성, 5번 인류천하, 9번 신조가 가장 뒤에서 따라갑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번 장전공주와 여전히 바깥쪽 8번 독차지 두 마리가 1, 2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거국명령이 계속해서 격차 좁히면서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이제 2위권 싸움이 치열해집니다. 3번 장전공주는 여유있게 2마신차 앞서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2위 8번 독차지와 외곽에 치고 나오는 4번 애조로 전현준 기수와 함께 바깥쪽 2위까지 올라섭니다. 3위 싸움에서 8번 독차지와 한가운데 2번 성공승리가 추입하고 바깥쪽으로는 10번 명품 함성도 추입해 나오면서 바깥쪽 순식간에 3위까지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 선두 싸움 바깥쪽 4번 애조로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10번 명품 함성, 안쪽에 3번 장전공주 3마리 앞섰습니다. 5등급 말들의 900m 제주 3경주 종반 직선주로에서 역전의 역전극이 펼쳐졌습니다. 4번 애조로가 결국은 전현준 기수와 함께 바깥쪽 추입해 나오면서 10번 명품 함성과 함께 두 마리의 접전 상황에 3번 장전공주가 출발했습니다. 제주 4경주 5등급 말들의 1000m 승부입니다. 안쪽에 1번 탐라비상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전현준 기수가 기승한 1번 탐라비상, 바깥쪽으로는 7번 명품 행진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2위 자리를 노립니다. 뒤쪽 4번 미래최강과 9번 황금대장, 다시 안쪽으로 2번 초록길이 5위로 뒤쫓습니다. 중하위권에는 5번 라이덴과 10번 상명의 힘, 가장 뒤쪽으로 3번 황금로와 8번 장림천하, 6번 강호세계가 가장 뒤에 처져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벗어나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1번 탐라 비상과 7번 명품행진 두 마리의 격차는 목차로 좁혀진 가운데 선두권 두 마리가 빠르게 경주 이끕니다. 3마신 뒤에서 4번 미래 최강이 단독 3위, 4위는 9번 황금대장, 5위는 10번 상명의 힘이 뒤쫓습니다. 길게 늘어지는 전개를 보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번 탐라비상과 바깥쪽 7번 명품행진 두 마리의 접전은 계속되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3위권에서도 바깥쪽 힘을 내는 10번 상명의 힘, 안쪽에 4번 미래최강, 그 안쪽으로 5번 라이덴까지 3, 4마리의 3위권 접전이 치열하게 전개되면서 이제 안쪽 두 마리 선두권 경합을 펼쳤던 두 마리의 걸음이 조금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7번 명품행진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0번 상명의 힘 5개월 만에 출전, 여기에 5번 라이덴이 안쪽에서 치고 나옵니다. 선두지키는 7번 명품행진 2위권 싸움에서 바깥쪽 5번 라이덴과 10번 상명의 힘입니다. 7번 명품행진, 5번 라이덴, 바깥쪽 10번 상명의 힘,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5등급 1000m 4경주 직선주로 마지막 승부가 치열했습니다. 시종일관 선두권에서 경합을 펼쳤던 7번 명품행진, 1번 탐라비상 두 마리 싸움에서 앞섰던 7번 명품행진, 직선주로에서도 선두를 굳건하게 지켰고 5번 라이덴과 10번 상명의 힘, 여기에 도전했던 4번 미래최강이 4위로 결승선
1000m 5경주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 1000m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7번 명성제일과 안쪽 6번 노을제주 빠른 출발로 7번 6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3위권 안쪽에서는 2번 황해여왕과 바깥쪽 외곽으로 8번 성공여자가 차분하게 선입권 가담했고 안쪽 5위권의 5번 대박기운과 인코스의 1번 일품성과 바깥쪽 3번 광해군이 중위권, 하위권의 9번 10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6번 노을질주 박성관 기수와 함께 반마신차 앞서 나갑니다. 2위권 노려나오는 8번 성공여자가 가장 외곽으로 7번 명성제일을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바로 뒤편 4위권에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바깥쪽 5번 대박기운, 안쪽에서는 2번 황해왕, 3번 광해군 두 마리가 맞서면서 8번, 7번, 6번 그들을 3번, 5번, 2번, 1번, 4번 순으로 순위 연결됩니다. 안쪽 6번 노을질주 계속된 선두 7번 명성제일가 외곽으로 8번 성공여자를 견제하면서 6번, 7번, 8번, 3번, 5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박성광 기수의 6번 노을질주와 바깥쪽 7번 명성제일, 외곽으로 8번 성공여자, 외곽 쪽 5번 대박기운까지 팽팽한 가운데 선두는 7번 명성제일이 근석에 이마신차 앞서 있고 2위권 대혼절 속에서 1번 일품성이 2위권까지 노려나옵니다. 선두는 1번 나윤행세 일품성이 잡고 있고 바깥쪽 4번 세계자랑과 1번 4번 두 마리 격돌입니다. 안쪽 1번 일품성 다시 한번 4번 세계자랑 두 마리 격돌, 3위권에 7번 3번 두 마리 말 선두 1번 일품성, 1번 4번 3번, 1번 4번 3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지난 경주 5등급에서 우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팬들의 많은 기대를 모았던 말 4등급 출전의 1번 일품성 나윤아 기수와 함께 선두를 이끌어냈습니다. 안득수 기수의 4번 세계자랑이 바깥쪽에서 종반 격차를 좁혀나가면서 1번, 4번 두 마리가 크게 앞섰고 3위권에서는 격차가 조금 벌어지면서 한가운데서 3번 광해군이 3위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1분 24초 3의 기록. 1000m 제주의 오경주 1번, 4번, 3번 선두권과 2위 맞춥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110m 금요경마 제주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선두 바깥쪽 5번 우듬지와 외곽으로 8번 얼룩보배 안쪽 3번 멋지다까지 3번 8번 1번 2번 4마리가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선행에는 2세 수말 3번 멋지다가 나섰고 그 안쪽 2번 천왕우, 인코스 1번 색달미소가 근석의 반마신차 노린 가운데 외곽으로 8번 얼룩보배와 안쪽 6번 대지열차가 차분하게 바깥쪽 중위권, 하위권에 9번 7번 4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3번 2세 수말 타조 박성관 기세 3번 멋지다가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안쪽 2위권에 1번 색달미소와 바깥쪽 2번 천황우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외곽으로 6번 대지다가 3위권까지 순식간에 올라서면서 3번, 2번, 6번, 1번 그들을 8번, 5번, 10번 순으로 중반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두 2번 천황우 안쪽 3번 멋지다 계속된 선두 바깥쪽 6번 대지열차까지 빠르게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3코너를 바깥쪽으로 돌면서 선두 3번 멋지다와 안쪽에서 2번 천황우, 그 뒤편 6번 대지열차 근석에 머리채 접전 펼치고 있고 4위권에 3마리가 뭉칩니다. 3번, 2번, 6번, 1번, 5번, 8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박성관 기수 3번 멋지다 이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6번 대지열차 안쪽에서는 다시 한번 2번 천황우가 힘을 내고 있는 가운데 인코스 1번 색달미소와 5번 우듬지까지 팽팽합니다. 2위권 4마리 혼전 속 선두는 3번 멋지다. 이번 경주 3연승 도전에 나선 3번 멋지다. 바깥쪽에서는 6번 대지열차가 근석에 2위권 2번 천황우와 맞선 상황 1번 색달미소까지 팽팽합니다. 선두 3번 멋지다가 굳세게 나섰고 2위권 3 2번 천황우 바깥쪽 6번 대지열차 3번 2번 6번 3번 2번 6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지난 경주까지 2전 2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유일한 2세 수말로 출전을 했습니다. 3연승 도전에 나섰던 3번 멋지다가 가볍게 우승을 거머쥐었고 타조 원율 기수와 함께 다시 한번 호흡을 맞췄던 2번 천황우 선두와는 격차가 벌어지면서 단독 2위, 3위는 바깥쪽 6번 대지열차가 3위로 3마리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선두만의 미터 제주 7경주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 1110m 금요경마 제주 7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7번 얼룩동자, 안쪽 6번 황해군, 빠른 출발 6번 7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6번 황해군이 앞서 나왔습니다. 바깥쪽 7번 얼룩동자, 인코스 2번 성공여신과 안쪽 1번 산호섭이 차분하게 4위권 따라가고 있고 6번, 2번, 7번, 1번 그들을 5번, 9번, 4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 선두 6번 황해군과 바깥쪽에서 격차를 좁혀오는 2번 성공여신이 근석에 반마신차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7번 얼룩동자, 외곽으로 9번 광해신천이 빠르게 움직여 나오면서 9번, 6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섭니다. 타조 나윤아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9번 광해신천 3코를 돌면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3마신차 격차가 크게 벌어진 9번 광해신천을 필두로 안쪽 2위권의 세 마리가 뭉쳐있고 6번 황해군과 바깥쪽 2번 성공여신, 그 외곽으로 7번 얼룩동자가 차분하게 선입권 유지한 채 바로 뒤편 중위권 5번 금촌대박과 인코스 1번 산호삼, 바깥쪽 10번 전설마을이 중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 9번 광해신천 격차 크게 벌어지면서 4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습니다. 9번 광해신천과 2위권 6번 황해군, 9번 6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9번 광해신천과 2위권의 6번 황해군과 외곽으로 2번 성공여신, 인코스 1번 산호섬이 4위권 밀려있고 다시 한번 8번 유달리와 바깥쪽 5번 금촌대박이 팽팽합니다. 선두로 바깥쪽 6번 황해군, 9번 광해신천이 밀린 가운데 그 뒤편 5번 금촌대박과 안쪽 8번 유달리 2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6번 광해군, 6번 황해군 3세수말 박성광 기세 6번 황해군이 단독 선두 굳혔고 5번 금촌대박, 황해군과 금촌대박 6번 5번 8번 6번 5번 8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6번 황해군이 순식간에 선두로 부상을 했습니다. 한때 앞섰던 9번 광해신천 발걸음이 무뎌진 틈을 직선주로에서 노려나왔던 6번 황해군이 종반 역전승, 뒤편 5번 금촌대박 격차 벌어지면서 3위는 8번 유달리, 9번 광해신천이 종반 4위로 승부를 펼칩니다. 경주로 1200m 제주의 마지막 경주 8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1번 육탄왕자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2번 강한 능력, 바깥쪽 4번 낭만세상, 외곽으로 10번 흥국강타가 차분하게 2위권까지 진입하면서 1번 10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섭니다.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 안쪽 1번 육탄왕자, 바깥쪽 10번 흥국강타와 격차는 2마신차 벌어졌고 외곽으로 6번 흑호화랑 안쪽 5번 제주돌콩을 견제한 가운데 중위권 인코스 2번 강한 능력과 뒤편 4번 낭만세상, 하위권의 9번 삼천지교와 3번 백투비상이 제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1번 육탄왕자와 전현준 기수가 가장 먼저 앞서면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김홍건 기사는 첫 호흡을 마치는 흑호화랑, 안쪽에서 전개 들어오는 4번 낭만세상과 10번 흥국강타가 3, 4위권에 등장했고 바로 뒤편 5번 제주돌콩과는 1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 3코너 곡선을 벗어나고 있는 안쪽 1번 육탄왕자, 격차를 좁혀가는 바깥쪽 6번 흑호화랑과 인코스 4번 낭만세상, 가장 안쪽 10번 흥국강타가 2위권까지 노려나오면서 1번, 10번, 4번, 6번 그들을 5번, 2번, 9번, 3번 순으로 순위 연결됩니다. 1번 육탄왕자 바깥쪽 10번 흥국강타가 먼저 진입하면서 1번, 10번, 4번, 6번, 2번 순으로 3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육탄왕자 바깥쪽 10번 흥국강타 외곽으로 4번 낭만세상, 다시 한번 안쪽 5번 제주돌콩의 기회를 노립니다. 선두권 3마리 3퍼 전속 바깥쪽 10번 흥국강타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3번 백두비상, 3세 수말로 14주 만에 출전입니다. 3번 백두비상과 다시 한번 4번 낭만세상, 인코스 10번 흥국강타가 맞서있고 바로 뒤편 9번 삼천지구가 4위권 밀립니다. 선두 4번 낭만세상, 다시 한번 3번 백두비상, 3번 4번 4번 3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두 마리의 격돌이 돋보였습니다. 양민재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4번 낭만세상과 그리고 3번 백두비상, 4세 암말과 3세 수말의 대결이었습니다. 4번, 3번 두 마리가 팽팽했고 격차 조금 벌어지면서 안쪽 10번 흥국강타가 막판 3위로 밀렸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44초 7의 기록, 전 200m 제주의 마지막.